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에서 줄로 달아내리우니 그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따르는 사람들이 너희를 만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 사흘을 숨었다가 따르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갈지니라.
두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로 서약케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려온 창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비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누가 손을 대면 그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로 서약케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라합이 가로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따르는 자가 돌아가도록 사흘을 거기 유하매 따르는 자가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만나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그 당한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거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보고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이제 드디어 이 라합이 정탐꾼과 함께 이렇게 서로 조약을 맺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어, 상황을 이렇게 정확하게 어떻게 볼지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비교를 해보면 이 어, 기생 라합이 그 여리고 성의 백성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줘요. 어제 말씀하 보면 마음이 녹았다, 정신을 잃어버렸다. 어, 그런데 자 보세요. 어, 여리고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고 마음이 녹아버리고 정신줄을 놔버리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리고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으로 투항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 이 라합처럼 그런 행동들을 안 해요. 그것을 보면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여리고의 왕이, 여리고성의 왕이 상당히 어, 좀 조직적으로 잘 뭐 이렇게 잘 관리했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폭압적으로 통치를 해서 아예 못 가도록 그렇게 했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이 라합의 이러한 결정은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대단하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도 그걸 인정해 주고서 어, 결국은 마태복음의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는 여인이 바로 이 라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라합은 여러 가지를 다 떠나서 정말로 어, 이렇게 믿음의 선택을 그냥 했다라기보다는 정말로 대단한 결정을 했다. 어, 앞에 어, 대단하다라는 것을 붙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 라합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정말로 우리도 좀 그냥 음, 일반적인 신앙생활 한다라는 것보다는 어, 좀 하나님 앞에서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뛰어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뛰어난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어, 한 이 년 정도 지났잖아요. 우리 그 우리나라 문정, 문정부 때문에 이 광야교회라고 하는 청와대 앞에서 그 길거리에서 어, 이 밤에 노숙을 하면서 예배드리고 철야하고 했던, 음, 그런데 거기에서 뭐 저작년 겨울 같은 경우에는 영하 십오 도가 되고 눈이 오고 그것이 녹아서 바닥에 얼음이 되고, 그래도 그 위에다가 스티로폴을 깔고 그 다음에 또 뭐 그 위에 거기다가 뭐 은박지 깔고 거기서 잠자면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럴 때 에, 그것을 봤던 이 어떤 그 어, 분이 한 얘기가, 아, 이게 진짜 신앙이구나. 이게 진짜 나라를 사랑하는 거구나. 아, 그냥 돈 주는 것도 아니고 일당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음, 밤 그 영하 십오 도 되는 데서 거기서 그렇게 바닥에서 이십사 시간 국밥 먹어가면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이러한 모습들을 보고 어, 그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야, 신앙인들은 이런 게 있구나. 이게 진짜 신앙이구나. 뭐 이런 어, 예를 들어서 이단이라든지 사이비에서 광신도적으로 막, 아, 그게 진짜 신앙이 아니고 이런 결단력이 있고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 자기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데모를 봤지만 좌파들은 이런 거 하는 건 못 봤다는 거예요. 좌파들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걸 못 봤다는 거예요. 그냥 뭐 사람들 죽이고 경찰들 어 죽이고 뭐 포클레인 끌고 와서 폭력을 행사하지, 진짜 이런 영하 십오 도에 밤새워 가면서 처리하고 그런 것들은 어 그런 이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 전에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그 바닥에 영하 십오 도가 아니가 아니고 영하 삼십 도가 되어도 어, 삼각산이라든지 한국의 이 민족제단 세워놓고 밤새 철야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런 분들이 정말 대단한 거죠. <clears throat> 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나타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하는 어, 삶에서 적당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런 라합처럼 믿음으로 신앙으로 결단하고 열심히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면 어, 좋겠다. 그러면 우리 사, 우리 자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 대한민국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그냥 이 라합 같은 경우에는 믿음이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가 진행해 가는 것을 보면 정말로 깊이 고민하고 어, 지혜를 짜서 해요. 오늘도 보면 이제 밤에 다 얘기를 했단 말이죠. 우리 집에 이제 우리 가족들은 다 살려줘라. 우리 가족들은 다 살려줘라. 그렇게 얘기하고 어, 약속을 어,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이 성벽으로 탈출을 시켜서 어, 산으로 도망을 가게 하는데, 곧장 지금 이 밤이지만 어, 도망가다가 보면 잡힐 수 있으니까 산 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은 숨어 있다가 그 다음에 돌아가라. 그래 안 잡힌다. 이, 이것을 라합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에, 보세요. 정탐꾼을 보낸다. 한번 해보세요. 정탐꾼을 보낸다. 그러면 그냥 대충 보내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죠? 예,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에, 뭐 안기부에서 요원을 파송을 한다 그러면 일본을 파송한다, 중국에 파송한다, 뭐 북한엔 들어갈 수도, 어, 북할 수도 들어갈 수 없지만 어느 나라에 파송한다 그러면 최소한 그 나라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보내잖아요. 언어도 잘 알고 문화도 알고 그쪽 분야에 잘 아는 사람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낼 때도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보냈을 텐데 이 라합이 얘기해 주는 것을 그대로 따라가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라합이 한 얘기를 두 정탐꾼들이 들어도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합이 그만큼 이렇게 지혜로운 여인 중에 한 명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 라합이 어, 그 행, 그러한 모습들처럼 하는 것처럼 신약 성경에서도 보면 우리 마태 어, 사도행전 육 장에 일곱 집사를 뽑을 때 어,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무작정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도 구하고 지혜롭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제 여기서 뭐를 얘기하냐면 이 정탐꾼들이 가지고 간 이 정탐꾼들이 어 왜 이것을 가져갔는지는 모르지만은 정탐꾼들에게 붉은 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붉은 줄이 있었다. 이것을 볼 때 왜 가져갔는지는 모르지만 이것을 추정을 해보면 붉은 줄을 가져갔다. 이 말은 정탐꾼들이 간 사람들이 아마 레위인들이 아니었나 그렇게 추정이 돼요. 붉은 줄을 가져갔으니까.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붉은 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어, 애굽에서 이 붉은 음, 양의 피, 임방과 설주의 바람으로 죽음이 면해졌던 것처럼 이 붉은 줄을 이 라합 집의 창문에 붙들어 매 놓음으로 말미암아 그 집에도 죽음이 넘어가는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축복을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정탐꾼들이 붉은 줄을 주면서 이것을 창문에 매고 나면 너들 집은 손 안 댄다. 그 약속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한 얘기가 만일에 만일에 너희들 가족들 중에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형제와 그 모든 가족들이 집 바깥에 나와서 죽임을 당하면 우리는 책임이 없다. 왜? 우리는 분명히 너들 집 안에 있으라 그래 약속이 했으니까 바깥에 나왔는데 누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그건 안 된다. 그 다음에 만에 하나 두 번째로는 너희들이 집 안에 있었는데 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너희들 집에 가족을 죽이면 그 생명의 피는 우리가 책임진다. 우리가 담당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하고 지금 이 얘기를 다 했는데 이 얘기를 누설하면 너희들에게는 음, 허, 어, 우리가 너희들을 죽여도 허물이 없다. 쉽게 말하면 자 보세요. 붉은 줄을 줬단 말이에요. 이것을 붙들어 매놓고 있으면 안 죽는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라합이 아, 한 뭐 자기가 참 좋아하는 사람이라든지 친한 친구라든지 어느 누구 누구한테라도 어, 얘기를 해서 야 이거 빨간 줄 창문가에 달아 하고 비슷한 걸 갖다가 한 뭐 정말로 친한 사람한테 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뭐 그런 사람들한테. 그래서 두세 개를 집에 붙들어 매놓으면 그 누설을 해버리고 나면 이게 어떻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가 라합의 집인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런 누설을 절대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절대로 뭐 약속이라는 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켜라. 그래야 된다. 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라합이 아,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구약 성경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을 여호와 여호와 그러잖아요. 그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 하는데 이 여호와라는 뜻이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여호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백 퍼센트 지키는, 약속을 정말로 어, 정말로 귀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오늘 여기 라합과의 관계에서 이 약속을 정말로 지-, 잘 지켜라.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어, 믿음의 약속을 지키고 믿음으로 갈 수 있는 축복의 우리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랬더니 라합이 알았다고 하고 그냥 어, 며칠 기다리고 난 다음에 숨겨놨다가 줄을 붙들어 매도 되잖아요. 근데 그냥 대본 붙들어 매놔요. 그냥 그냥 어떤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시죠. 야, 저 집에 뭐 붉은 줄이 저게 뭐냐? 누가 왔다 갔는데 그 사람들 준 거 아니야? 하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의문을 살 수 있고 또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붙들어 매놔 버리는 거예요. 그냥 대본 대본 붙들어 매놔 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까지 쭉 라합의 이 성품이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무엇이든지 민그적 민그적하지 않고 미루지 아니하고 뭐든지 딱 되면 결정돼서 진행해 나가는 것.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민그적되는 거 참 싫어해요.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은 금방금방 진행하고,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보면 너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은 더디하면 그것은 죄라. 더디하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뭐든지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그러잖아요. 한국 사람들 외국에 가면 특징이 그거래. 그, 어, 이게 외국 가면 한국 사람들을 만났을 때 한국 사람들 밑에 와서 종업원들이 배우는 첫 번째 말이 빨리빨리라고 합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 밑에 와서 종업원들이 배우는 첫 번째 한국 단어 빨리빨리. 예. 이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도 빨리빨리 금방금방 민그적되지 아니하는, 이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아름답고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라합이 이런 성경을 이렇게 보면 이 라합이 나오는 얘기를 보면 그 하나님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라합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라합이 뭐냐 하면 그 다음에 또 어, 자기 아버지, 어머니, 부모부터 형제, 동기들을 다 이렇게 데려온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바라봤을 때 어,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합은 기생이 되어졌지만 어쩔 수 없는 자기가 스스로 기생되는 것보다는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혼자 희생되어졌던 어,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다. 그래서 뭐냐 하면 우리가 일제시대 때도 보면 위안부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그 위안부 얘기도 보면 가족을 위해서 희생해 간 여인들이, 그 젊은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그 월급을 일본에서 보통 사람들보다 더 많이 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갈 때 돈을 주고 월급을 주고 하니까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해 간 사람들이 정말 많고요. 그 다음에 그때는 우리가 제 어릴 때만 해도 그래요. 제 어릴 때만 해도 예를 들면 가난하게 살던 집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저도 나이가 많지 않은데 제 또래 시골에 있는 아이들이 초등학교만 나온 음, 학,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검정고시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나왔지만은 초등학교만 나온 애들도 많고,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가끔씩 초등학교도 거의 안 나오고 이렇게 어, 열일곱, 어, 보통 열한 살, 열두 살 된 아이들이 좀 괜찮게 사는 집에 와서 그냥 청소해주고, 어, 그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어, 집안일 도와주고, 어, 이, 그렇게 하면서 남의 집에 가서 사는 아이들도, 여자아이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도 그랬는데 그전에는 더 심했죠. 그냥 그것, 그런 애들을 보내는 것은 한마디로 이겁니다. 어, 그, 그 뭐라 그럴까. 음, 숟가락 하나 줄인다 그러면 숟가락 하나, 숟가락 하나 줄인다. 그러니까 가족이 먹고 사는 몇몇 여러 명이니까 다 같이 먹고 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식구 한 명 그냥 음식 먹는 사람 하나 줄이기 위해서 딸들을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도 그런 경우 얼마나 더 심했겠어요. 그러니까 그 위안부 연구하셨던 교수님들 하는 얘기 보면 아버지들이 그렇게 보낸 경우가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라합은 자기 온 식구들을 위해 가지고 그 희생을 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라합의 얘기에 가족들이 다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부모님도 그렇고 형제도 그렇고 동기들도 그다음에 사촌들도 전부 다 어, 전부 다 우리 집에 다 와라 이때 이때 다 모이는 거예요, 그냥. 어, 그래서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라합이 있는 그 모습을 보면 자기가 희생을 해서 가족을 다 살렸던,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육신적인 삶만 살린 것이 아니고 결국은 그들의 영혼까지도 살려줬던 사람이 한 명이 바로 라합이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삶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영혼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하는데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습니다. 여기 있을 때는 몰랐는데 우리가 가봤더니 다 이게 우리 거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하나님 우리 손에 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증거가 여리고 성의 성읍의 거민들이 간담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포기가 되어지는 전쟁의 의욕이 없어져 버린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자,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여리고 모든 성을 정복할 때마다 하나님의 방법이 다 달랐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병든 자를 치료하실 때도 그 방법들이 다 달랐습니다. 예를 들면 소경을 치료할 때 보면 어떤 소경은 너 보기 원하냐? 바디매오 같은 경우에 너 보기 원하냐? 예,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 내 믿음대로 되어라. 그냥 말씀만 하신 거예요. 그럼 눈이 열려진 거예요. 또 어떤 소경에게는 뭐냐면 손에 안수를 합니다. 안수, 눈을 눈에다가 안수를 하고 기도해주고, 너 뭐 좀 보이냐? 예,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뭐 막대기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어, 그래, 조금 다시 한번 기도하자. 또 기도해서 치료해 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실로암 연못 같은 거 있죠. 그거, 그 얘기는 어, 흙을 좀 발라서 받쳐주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그럽니다. 우리 주님이 하시는 방법 보면 그 사람 그 사람 그 믿음 믿음 그것을 다 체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체크를 하시는데 그 믿음을 시험하시는데 체크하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요. 그 사람의 제일 약점을 체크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거기에 그것의 제일 약점인데도 그것을 그대로 순종하는 백 퍼센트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에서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아이성은 나중에 이렇게 정복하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은 이렇게 정복하고 헤브론은 또 이렇게 정복하고 정복하는 방법들이 다 모습들이 다 다른데요. 여리고성은 매일 한 바퀴씩 돌고 그 다음에 마지막엔 일곱 바퀴 돌고 소리를 지르라 그러는 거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그죠? 어, 잘 아는데 그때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니 매일 한 바퀴씩 이렇게 돌다가 여리고성에서 막 활을 쏴고 뭐 이렇게 뭐 돌을 투척하고, 우리 잘 알잖아요. 기계 같은 걸로 이렇게 영화 보면 이렇게 투척하는 거 옛날에 그거 다 있었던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활을 쏴도 멀리 쏴는 거 있고. 그러면 어떡하냐? 근데 어떻게 그렇게 돌라 그러냐? 그런데 뭐 여기서 본문에 나오잖아요. 벌써 이 여리고성 사람들은 정신줄을 놔버렸고 간담이 벌써 녹아버렸고, 쉽게 말하면 전쟁할 힘이 의욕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이들을 벌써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는 여리고성을 이렇게 매일 한 바퀴씩 돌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라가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이런 생각지도 않아야 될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이렇게 쫓아갈 줄 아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탐꾼 두 명이 라합과의 얘기를 끝내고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있었던 사실을 다 보고합니다. 그리고 하는 얘기가 정말로 여리고성은 철옹성 같은 성인데 높이가 십 미터요 두께가 오 미터인 엄청난 성인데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정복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써 마음을 다 녹아놨고 정신줄이 잃어버린 그것을 보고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달려가면 다 되어진다는 것을 여호수아는 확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가 죽은 후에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너가 밟는 땅은 다 내 것이 되리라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보내서 확인한 결과 주님이 말씀하신 것 그대로 되어지는 현실을 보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그렇게 여호수아처럼 믿음으로 세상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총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새벽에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 주께서 믿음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강건케 하셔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여연주 권사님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홍석이를 구원하여 주셔서 예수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주님 잘 섬기는 믿음의 아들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이 다 주님께로 돌아오게 도와주시고 주님 잘 섬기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옵소서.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